아니 아까 언니가 매니저님이 레드방으로 가세요. 옐로우요? <laughs> 이 언니 진짜 대박이다. 대단하다. 방금 얘기하셨는데. 아니.
옐로우 방으로 가는 예지 씨를 뒤에서 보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?
신기했어요. 헛웃음도 나고. 왜냐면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고 저희는 늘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바로 뒤에서 아 식사 전에 갈게요 하면 아 식사 후에 간다는 거죠? 이래요.
맞아.
신기할 따름이다.
한 명만 남아있어 여기에. 네 명만 퇴근할 수 있는 거야.
우리?
너 알려주셨잖아. 내가 가만 보면은 잘하게 생겨서 제일 못해.
괜찮아, 난 잘하게 생겼는데도 못하는 걸.
그러니까 잘하게 생겨서 못한다고 나. 못한다고 나.
아, 너?
같은 말을
다른 말처럼 하는.
아, 예지 언니 피곤하구나 지금.
지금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. 그럴 수 있어.